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직하게 염불하면 업은 사라지고 지혜가 밝아온다 하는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우직하게 소처럼 근면하게 우직하게 염불한다면 업은 사라지고 우리의 장애하는 업은 사라지고 밝은 지혜가 온다 하는 겁니다. 먼저 사와 이, 즉 현실과 이치, 성과 상, 성품과 모양, 또 공과 유, 빌공자 있을 점 공과 유, 인과 가등, 인과 가등 이들의 개념은 구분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아무 관계가 없고 다만 어리석은 촌부를 배워서 우직하게 염불하라 했습니다. 지극히 공경하는 마음으로 오로지 성실하고 간절하게 염불하여 이와 같이 계속해서 나아간다면, 지속한다면 업의 장애는 사라지고 지혜가 밝아지며 장애가 다하고 복덕이 높아져서 이전의 의심이 아주 깨끗이 떨어져 나간다 하였습니다. 만약에 전심전력으로 염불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진상을 찾는다면 이는 금강경을 보아도 실상을 참다운 그러한 모양을 알지 못하고 참다운 진리를 알지 못하고 정토문이나 서기직지를 보아도 신심을 내지 못하는 것과 같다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업이, 장애의 업이 우리의 마음을 장애하여 깨달을 수 없기 때문이다 했습니다. 예를 들면 맹인이 마치 태양을 볼 때 태양은 물론 하늘에 분명히 떠 있고 보는 작용은 물론 눈에 있지만, 눈은 우리는 보는 작용이 눈에 있지만 그 맹인은 태양광명을 볼 수가 없어서 그에게는 아직 보지 못했을 때와 차이가 없다 했습니다. 왜냐하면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이기 때문에 태양광명이 하늘에 분명히 떠 있지만 그 태양광명을, 밝은 빛을 볼 수가 없다 하는 겁니다. 만약에 눈이 광명을 회복한다면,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이 눈을 뜨게 된다면 곧 태양광명을 볼 수 있음과 같다 하였습니다. 이 염불 법문은 바로 광명을 회복하는, 밝은 빛을 회복하는 가장 긴요한 그러한 법문이다 했습니다. 실상의 모양을 보려거든, 참다운 진리의 모습을 보려거든 응당 정성을 다해 이 염불 법문을 닦을지니 반드시 마음에 품은 바가 크게 흔쾌한 때가 있을 것이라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우직하게 정성을 다해 염불을 한다면 업의 장애가 사라지고 지혜가 훤히 밝아지며 갖가지의 의심은 저절로 깨끗이 사라진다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우직하게 전심전력을 다해 간절하고 성실하게 염불에 나아간다면 장애의 업은 사라지고 밝은 지혜가 스스로 저절로 나타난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 극락도사아미타불.